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남한산성입니다. 이렇게 나무들 사이를, 나무들 아래를 이렇게 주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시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CF모토 분당점 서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뒤에 보이는 사오공 엠티와 함께 오프로드 주행이 아니라 온로드 주행에서도 얼마나 가성비가 좋고 편안한지 제가 간단하게 시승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가보시죠. 네, 출발에 앞서서 간단하게 특징을 좀 살펴보고 갈 건데요. 프론트 쇼크, 리어 쇼크 모두 가야바 서스펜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조절식 윈드스크린, 요 가동 범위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어느 정도 on-road랑 장거리 투어링에서 준수한 성능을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윈드스크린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어, 주행풍이나 여러 가지 앞에서 날아오는 벌레들 막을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스포크 휠이지만 tubeless, 크게 임도에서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원래 기본 순정 타이어가 씨에스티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계기판도 시인성 역시 좋고요. 상당히 마스터 실린더랑 브레이크 역시 제이후안 걸로 되어 있고 브렘보로 편입이 되어버린 브레이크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신뢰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온로드 오프로드 모두 지금 엄청 단단하게 조여놨는데 폴딩 미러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 오프로드나 온로드 모두 오토바이가 넘어졌을 경우에, 어, 미러 파손도 방지해주고요. Top box bracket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치가 돼서 나옵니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강성은 괜찮아 보입니다. 네, 이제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간단한 시승기를 위해서 왕복 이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해볼 생각이고요. 주행하면서 온로드 위주로 주행을 할 거기 때문에 에이비에스는 모두 켠 상태에서 주행을 할 거고요. 이 바이크의 winding 코너를 탔을 때의 느낌과 어, 실제로 내가 주행했을 때 이 악셀, 어, 스로틀을 개방했을 때 이 오픈감, 출력, 그리고 브레이크까지. 어, 브레이크가 생각보다 잘 잡히는데요, 이게? 어, 이게 브레이크가 조금 차체가 크다 보니까는 브레이크가 조금 밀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 이상으로 잘 잡힙니다. 아무래도 브렘보 자회사, 어, 제이후안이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가 좀 상당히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경쟁차종인 히말라얀 사오공과 비교를 했을 때 발착지성이 훨씬 좋습니다. 두 발이 다 땅에 닿아야만, 음, 라이딩 하는데 훨씬 더 안전하다거나 훨씬 더 편한 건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발착지성이 양발 모두, 어, 히말라얀에 비해서 상당히 편한 수준입니다. 제 키가 백칠십삼인데, 어, 까치발이 아니고 거의 발 중족부까지 다 닿는 느낌이에요. 뒤꿈치만 살짝 들리는 정도.
어, 스로틀을 열면서 가속을 했을 때 음, 여기는 이제 배수로가 있는 그 구간이라서 속도를 높일 수는 없고요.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이제 배수로 구간 진입. 확실히 타이어 폭도 크다 보니까 어, 이 배수로가 있는 도로에서, 일명 칼국수 도로에서 흔들림이 조금 덜한 편입니다. 하지만 이런 배수로 도로 역시 뭐 오늘은 날이 좋아서 물기가 없긴 하지만 항상 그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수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도로에서는 감속, 저속 주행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음, 저분은 무슨 신호인데 저렇게 가는 거지? 좌회전 신호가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지금 소리로도 들으시겠지만 스로틀을 당겼을 때 처음 출발할 때 이 사오공 엔진 특성이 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사오공 엠티에 있는 엔진이 엔케이 사오공이랑 같은 엔진을 쓰긴 하는데 이게 어드벤처 계열이고 엔케이 사오공 같은 경우는 스포츠 네이키드 계열이니까 뭔가 세팅값은 다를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엔진에서 낼 수 있는 이 특성, 특정 영역대에서 부드러움을 부드럽게 차를 밀어주는 그 느낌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후에 또 엔케이 사오공을 또 시승해 볼 기회가 있으면은 한번 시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코너 winding. 오프로드와 다르게 on-road에서는 대한민국 우리나라 도로는 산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굽이굽이 코너길도 상당히 중요하고, 실제로 이 차가 조금 체격이 크게 느껴지다 보니까 코너 성능에 대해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winding을 직접 해보면서 느낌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약 오 분, 오 분 정도 주행을 했는데 저희 점장님도 그렇고 아래 시트 쪽이 좀 불편하고 다리가 저린다라는 느낌이 좀 그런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음, 저는 그런 느낌은 못 받고 있습니다. 시트가 일체형 시트이기 때문에 어, 굴곡이 이렇게 기름탱크에서 이렇게 져 있어요. 그래서 어, 발착지성이라든지 뭐 이런 차고 자체가 상대적으로 좀 낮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 일단은 지금 아직 오 분 남짓 주행했을 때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태입니다. 어, 에이에스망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다시피 솔직하게 말해서 대한민국 주요 도시를 커버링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간혹 도서산간, 제주도 뭐 이런 지역에 계신 고객님들, 또 예비 고객님들, 예비 라이더분들께서는 물론 아쉬우시겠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진짜 이게 뭐 제가 뭐 회사를, 회사 입장을 대변하는 입장도 아니고, 저 역시도 자동차의 경우에 조금 비주류 차량 브랜드 있잖아요. 뭐 포드라든지 푸조라든지 네, 그런 여러 브랜드가 있는데, 그런 브랜드에서 역시 인구수에, 거주하는 인구수에 비례해서 그런 인프라가 정비센터 이런 게 확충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어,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 자동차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기아 자동차를 탔었을 때였나, 성수동 사업소로 가야 됐는데 직선거리상으로는 같은 서울에서 서울이 도심이라서 제가 그때 강남 지역에서 살 때인데 서울에서 서울 성수동으로 가는데 시간이 한 시간이 조금 넘게 걸렸었어요. 같은 서울에서 직선거리는 한 십오 킬로미터가 채 안 됐었는데, 하지만 외곽도로는 이제 직선거리상, 단순하게 거리상으로는 시간이 조금 더 거리가 멀 순 있지만 서울에 비해서 교통체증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왕복 시간은 더 주는 게 사실입니다. 네, 더 안 걸려요. 실제로 저희가 CF모토 분당점 여기 탄천 옆에 이제 매장을 이전하고 나서 저희를 찾아와 주시던 분들도 거리상으로는 조금 더 멀어졌지만 주행하면서 오는데 교통체증이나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조금 덜하고 그랬기 때문에 피로도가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주행을 할 때 교통체증이나 그 도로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 거리가 짧지만 멀게 느껴질 수도 있고 멀지만 또 짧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제 소요 시간 되는 걸 기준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판매량 대비했을 때 당연히 수도권 쪽이 판매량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만큼 인구도 많고 그만큼 모여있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도서산간 젊은 나이에도 뭐 제주도 가고 강원도 가서 사는 제 주변 친구들이 있어요. 어, 그런 친구들도 쿠팡 로켓 배송이 안 되는 거를 감안하고 나서도 거기서 사는 생업 때문에도 있고 뭐 자연이 좋아서 환경이 좋아서 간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사용자가 감안해야 될 부분이라고 봅니다. 마찬가지로 사용하시던 가전제품 뭐 이런 거 수리하실 때도 멀잖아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엘지나 삼성이나 이런 가전제품 에이에스 하는 곳, 공식 warranty 받는 곳, 물론 협약된 대리점이 있지만 그 협약된 대리점에서 단순 소모품 교체를 하는 거 이상의 그런 보증 수리가 발생될 때는 대기업이니까 조금 더 편한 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느 정도 어, 불편함은 감수를 해야 된다. 하지만 그렇게 크게 이게 경쟁 차종인 로얄 엔필드와 다르게 의무 정비, 의무 보증 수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매뉴얼 뒤에 보시면 다른 기타 바이크들처럼 몇 킬로의 엔진 오일을 갈아야 되고 어떻게 운용해야 되고 그런 관리 방법은 다 지키시는 게 좋기 때문에 내 소중한 차량 일반 엔진오일 저렴한 거 그런 거 넣어서 관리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합성유를 넣어서 관리하는 게 더 좋은 것처럼, 관리는 이 실제로 이 차량을 운행하는 차주가 얼마나 애정을 갖고 또 잘 관리해 주느냐에 따라서 차량의 컨디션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곧 남한산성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도 참 좋아하는 코스가 남한산성인데 주말에 보면은 엄청 차가 많아서 낮에 가-, 잠깐 잠깐 바람 쐬러 갔다 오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날이 진짜 뜨겁네요. 어, 윈드스크린은 지금 이렇게 가동 범위가 사실은 그렇게 길진 않습니다. 잠깐 짬을 내서 한번 보여드리는데 조절이 안 되는 것보단 있는 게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글쎄요, 뭐 지금 잠깐 오르막이기도 하고 토크감, 어, 스로틀을 이렇게 쭉 개방했을 때 느낌은 역시나 씨엘씨 사오공에서 느꼈던 대로 일단 간단한 도심에서는 그렇게 부족함을 느끼진 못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우리나라가 뭐 미국이나 호주처럼 땅덩어리가 큰 나라도 아니고 뭐 직발, 직진 성능이 그렇게 막 중요하게 이야기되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어, 요 정도 성능 사백오십 씨씨 딱 이 쿼터급, 쿼터급에서 미드급 그 사이 포지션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부터 고배기량 바이크를 타더라도 냅다 디립다 쏘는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네, 저는 충분히 만족을 하고 있고요. 자, 이제 남한산성 라이딩 코스로 진입을 합니다. 뭐 라이딩 코스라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없고 나무를 끼고 라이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덜 덥습니다. 어차피 차들이 많아서 winding을 막 이렇게 과격하게 한다거나 이럴 수 없, 없기 때문에 uphill, 어, 경사로에서 출력이 충분한지 그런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탱크 패드에, 탱크 패드가 요거를 저희 점장님이 붙여놨는데 잠깐 스탠딩 할 때 이렇게 무릎으로 꽉 잡아줄 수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하네요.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남한산성입니다. 이렇게 나무들 사이를, 나무들 아래를 이렇게 주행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시원합니다. 이렇게 굽이굽이진 길이기 때문에 뭐 winding 어느 정도 속도를 붙여서 어, 주행할 때 그 느낌은 과격하게 할 수가 없는 그런 도로이기 때문에 밸런스, 차량의 밸런스만 좀 확인을 해볼 거고요. 어쨌든 쉬지 않고 계속 떠들면서 왔기 때문에 남한산성 쪽에 가서 간단하게 차를 한 잔, 커피를 한 잔 하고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신호대기 빼고 한 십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주행을 하면서 뭐 아직 뭐 결론, 총평을 얘기할 단계는 아니지만 어? 어, 어디선가 케이티엠의 향기가 납니다. <laughs> 네. 확실히 그 케이티엠 제품을 오이엠 하던 공장에서 생산된 그 기술력을, 어, 잘 녹여들어서 그런지 다른 공장에서 하던 그 바이크들의 만듦새와 내구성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어, 케이티엠 냄새 좋네요. 삼구공 어드반 그런 느낌인데, 어, 되게 비슷해요. 사백오십 씨씨이기 때문에 연비도 이기통이라서 뭐 그렇게 기름을 잘잘잘잘 흘리면서 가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 차체 빵이라 그러죠. 어, 차체 크기도 뭔가 어디 가서 <laughs> 어, 무시 안 당할 그런 존재감 있는 어딜 가서든 존재감을 좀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차체 크기고요. 다만 이 디자인 자체는 살짝 이런 어드벤처 계열은 호불호가 조금 있어요. 저도 뭐 이왕이면 네이키드, 이왕이면 크루저, 약간 이런 편안한 거 전통적인 그런 디자인을 선호를 했는데, 사실 이 어드벤처 디자인은 여러 가지 경쟁 차종들인 히말라얀 사오공 이렇게 타보면서 점점 매력이 있더라고요. 확실한 건 모토캠핑 다니기에도 요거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시트고가 낮고 출력도 어, 준수하고 이 코너에서의 이 밸런스 감도 좋네요. 이게 확실히 앞뒤 서스펜션이 가야바 서스펜션으로 이제 돼 있다 보니까 세팅 값을 뭐 공장에서 알아서 잘 만들었겠지만 충분히 물렁하고 딱 충분히 단단합니다. 근데 이게 막 그렇게 엄청 단단하다거나 또 너무 무르다거나 딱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어드벤처 브랜드 dual purpose 장르 자체가 박쥐 같은 애들이잖아요. 오프로드에도 갔다가 on-road에도 갔다가 모캠도 갔다가 장거리 투어도 갔다가 다재다능한 친구이기 때문에 뭔가 스포티한 주행에 맞는 서스펜션 이런 것도 아니고 너무 편의성을 강조한 도심형 바이크의 그런 소프트한 서스펜션도 아니고 그냥 적당하게 리바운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좋게 말하면은 두루두루 그냥 잘 탈 것 같고 무색무취다. <laughs> 그 무색무취라는 게 나쁜 표현은 아닙니다, 여러분. 잠깐 도심에서 근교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좀 제가 제안을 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일 때문에 바쁘고 막 좀 지치고 하시잖아요. 뭐 운동하는 것도 너무 좋고 한데 실내에서 운동하는 것도 좋고요. 다 좋은데 어, 이렇게 외부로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잠깐 잠깐 바람을 쐴 수 있는 그런 이런 레저 활동 하나, 이 취미가 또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사회인 야구를 십 년 동안 했는데 평일에는 연습 가고 주말에는 뭐 토일 하루 종일 시합 두세 개 이상 막 뛰고, 그러니까 사실 그 하나에만 몰입하다 보니까는 다른 취미들을 할 수가 없었고, 또 가족이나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과의 시간 역시 좀 많이 등한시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마인드셋이 바뀌었습니다. 뭐든지 적당한 금액에서 다양한 취미를 즐기면 얼마나 좋습니까? 또 이렇게 막 갑자기 뭐 삼, 사천만 원짜리 어드벤처 바이크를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천만 원 이하에서 이것저것 옵션하고 필요한 거 해도 어, 요 정도 가격에 하나, 한 대쯤은 지하 주차장에 놔뒀다가 내가 시간이 맞을 때, 어, 월차를 냈을 때, 반차를 냈을 때, 또는 선거날, 어, 선거하고 투표하고 다양한 취미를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트레일 러닝이라고 어, 산에서 뛰는 그런 러닝을 하기 때문에 사오공 엠티나 히말라얀이나 이런 걸 타고 이렇게 산에 와서 주차장에다가 바이크를 세우고 산을 뛰고 그러고 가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취미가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 이제 남한산성에 도착을 했는데, 아, 참, 마침 점심시간인데 배고프네요. 지갑을 놓고 와가지고, 어쨌든 근무 시간이기 때문에 잠깐 커피 한 잔 정도는 마시고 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점장님, 나중에 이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저는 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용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하고 있습니다. 어, 이쪽 길에서는 조금 차들이 많아가지고 어, winding에 대한 그런 느낌을 좀 자세하게 전달을 못 해드렸는데, 저쪽 경기 광주 쪽으로 넘어가다 보면은 어, 그쪽은 차가 조금 없는 편이기 때문에 거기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고기 냄새, <laughs> 밥 냄새가 너무 막 코로 찌르는데 지금 큰일 났네. 또 천천히 가야 어, 제동거리 자체도 짧아지고 어, 위험한 상황에서 변수에 좀 유연하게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음, 이 엔진의 고동감 역시도 만족스럽네요. 괜찮네요. 아, 근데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씨에프모토가 그 저배기량이나 그 CF모토 중국에 있는 다른 공장에서 나오는 다른 라인업들이 있어요. 뭐, 뭐, 물론 걔네 그 차종들이 뭐 안 좋다라는 게 아니라 굳이 이 케이티엠 오이엠 하는 쪽에서 생산된 그 라인이랑 비교를 하자면 큐씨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그래서 어, 재밌는데? 어, 말하던 도중에 코너에 들어왔습니다. 물론 내리막이고 산이기 때문에 어, 과속은 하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예, 무게중심만을 이용해서 리어 브레이크를 사용하면서 적절하게 어, winding을 즐겨보겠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제 앞에 차가 있는 게 저는 좀 마음이 안심이 돼요. 차가 없으면은 어, 좀 불안하다고 해야 될까? 어, 앞에 뭐가 튀어나올지도 모르고. <laughs> 아, 진짜 아까 도심에서는 엄청 뜨거웠어요. 너무 막 따가울 정도로 뜨거웠는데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런 맛에 또 라이딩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부분 이렇게 좀 한산하기 때문에 어, 어, 평일에 이렇게 좀 낮 시간대 반차나 월차 좀 쓰실 수 있는 분들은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행해보니까 연비도 뭐, 뭐 나쁘다 좋다를 평가할 수 없는 좀 짧은 거리에 속하긴 하지만 연비 좋네요. 뭐 안 줄어요 잘. <laughs> 어, 제가 막 잡아 당기지 않은 것도 있긴 하지만 연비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포지션이 이제 슬슬 조금 뭔가 불편하다. 이제 다리, 다리가 스텝이 요렇게 좀 이렇게 많이 딱 꺾여 있다 보니까 어, 그 말을 뭔지를 알 것 같아요. 여기가 좀 이제 저리네요. 피가 안 통하는 느낌? 자, 그럴 땐 방법은 바로 스탠딩입니다. 좀 풀어주고, 이것보다 더 좋은 스트레칭은 네, 주차하고 스트레칭 하는 게 최고죠, 여러분. 안전을 위해서라도 스트레칭을 해야 됩니다.
이제 반대로 올라가는 길에서는 uphill이기 때문에 조금 속도를 내볼 생각이고요. 어, 어디 쪽에서 돌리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주차장으로 와서, 어, 에이비에스 어, 좋네. 어, 잘 걸리네요, 확실히. 자, 계속 쭉 가면은 그대로 근무지 이탈이 되기 때문에 <laughs> 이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료를 좀 마시고 가려고 했는데 그냥 이 타는 게 지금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바로 복귀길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음, 이제 알겠네. 어쩔 수 없이 장르적인 특성 때문에 무게중심이 살짝 높아요. 제가 그 전에 탔었던 씨엘씨 사오공이나 게릴라 사오공 이런 애들보다는 무게중심이 살짝 높지만 그게 단점이 되지는 않습니다. winding 할 때 조금 무게중심이 낮았던 바이크에 좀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살짝 이질감이 들긴 했는데, 무게중심이 높기 때문에 뭔가 스탠딩에서의 더 안정감, 이런 방지턱이나 이런 것도 그 임도로 치면은 모글이라 그러죠. 이렇게 움푹움푹 파인데, 그런 데서 밸런스 잡기는 예, 훨씬 편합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공도에서 과속 방지턱이 있는 이유는 속도를 줄여라, 어, 코너길 전후, 그리고 또 횡단보도 보행자를 위한 길 전후에 항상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렇게 축. 어, 재밌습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네, 무게중심이 또 너무 낮다고 좋은 게 아니고 또 너무 높다고 좋은 게 아닌데, 어, 이 정도라면은 뭐 모토캠핑 다니면서 뒤에 짐을 적재를 많이 하고 무게 자체가 늘어나더라도 상당히 괜찮은, 예, 승차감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엔진은 근데 뭐 출력은 계속 느끼는 거지만 부족함은 없어요, 지금. 뭐 적어도 자동차로 치면 요즘 뭐 트렌드인 일 점 삼 터보, 뭐 일 점 사 터보 약간 이런 느낌이라 할까? 이천 씨씨나 뭐 삼천 씨씨 이상급의 엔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자동차들과 일 점 삼 터보 downsizing한 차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많이 주행하는 도심에서 또는 공도에서 어, 속도 제한이 어느 정도 있잖아요. 안전 때문에라도. 어, 뭐 그 정도에서 이게 뒤처진다거나 하는 느낌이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충분하다. 여기서 뭔가 조금 출력이 부족했다면 안 됐을 것 같고, 이 사오공 엔진의 장르적인 특성에 맞는 바이크라고 고려했을 때 충분하다. 네, 충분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지금 한 이 정도면은 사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느낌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어드벤처, 또 모토캠핑 뭐 그런 장르에서 기출을 하고 싶다, 아니면은 뭐 나는 평소에 어, 가족과 타는 세단 뭐 그런 온로드 자동차만 있다가 어, 한번 취미로 모토캠핑이나 뭐 랠리 이런 거를 좀 입문해보고 싶다, 뭐 장거리 투어 이렇게 짐 많이 적재하고 뒤에 동승자 태우고 서울에서 뭐 땅끝 해남마을까지도 또 놀러 가보고 찍고 오고, 어, 강원도 동해안 라인 투어도 하고 싶고, 서울에서 뭐 양양까지 한번 또 왔다 갔다 편하게 가보고 싶고, 어, 그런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을 것 같아요. 이 바이크를 타고 도심에서 출퇴근을 하겠다라는 분들은 없으실 거잖아요. 그죠? 도심에서 출퇴근 여러분, 아, 지하철이 최고입니다. <laughs> 스쿠터가 최고고요. 네. 어, 레저로 뭔가 시간 내서 이렇게 자연을 벗삼아서 이렇게 재밌게 여유 있는 주행을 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가격 대비, 성능 대비 만족도가 어드벤처, 모토캠핑 이런 카테고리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아, 또, 또 여러분의 궁금한 점, 음, 또 알고 싶은 점, 뭐 제원이나 스펙 이런 것도 뭐 이미 다 공개가 되어 있지만 댓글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글을 달아드릴 거고요. 정말 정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어, 많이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CF모토 분당점 서팀장이었습니다. 이대로 놀러가고 싶다. <laughs>